너, 너가 엠씨야.
형이 형, 형, 형. 아니 아니 이걸 진행하려고 이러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안녕하세요. W.
너무 가까이 하지 말래요, 마이크.
네, 안녕하세요. W 매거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하이어뮤직입니다.
와, 이렇게 레이블, 레이블 단체로 이렇게 뭔가 한 게 처음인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네. 지금 진행 좀 어렵겠어요?
지금 사실 지금 앉자마자 <laughs> 진행하라고 하셔가지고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서 있었어야죠.
아, 네. 제가 한번 그러면 첫 번째 키워드를 한번 뽑아볼게요. 안녕.
안녕.
빠르게 카메라 보고 동시에 안녕. 하나, 둘, 셋. 안녕. 너는 진짜 안녕.
안녕이라고 말.
자기소개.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ph1.
ph1, ph1. 아니야 이거.
할 줄 몰라. 하이어뮤직 WoodieGochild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재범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권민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룹 일 호 휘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규종입니다.
안녕하세요, 디제이 서밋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Golden GSoul 김지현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로듀서 Woogie입니다.
안녕하세요, 막내 TradeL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ph1입니다.
안녕하세요, BIGNaughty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원입니다. 이상 번호 끝.
자, new 멤버 하이어뮤직에 입성한 멤버 소개 그리고 목걸이 증정식이 있을 예정인데요.
그러니까 내가 설명하자면 그럼 제가 이런 약속을 할게요. 그럼 두 분 다 이제 정규 냈을 때쯤 그때 이제 목걸이 맞춰서. 왜냐면 얘가 군대 가면서 이렇게 주고 이제 돌려주고 이렇게.
어, 여기까지 너무 감사할 거야.
<laughs> 아, 농담이고 새로 맞춰야죠. 새로.
맞춰야죠. 자, 타투.
TradeL 보여줘.
그래, 엉덩이에 보여줘, 타투.
여기 타투 있는, 타투 있는 분 손, 손 들으세요.
자기가 이거는 나한테 좀 큰 의미가 있다, 보여주고 싶은 그런
아, 알겠습니다. 저부터 하겠습니다.
형, 바지는 벗으면 안 되는데. 거기는 안 돼.
휘민이.
아, 저요? 이게 카니웨스트랑 제가 제일 카니에 앨범 중에 좋아하는 My Beautiful 이거 뭐지? 엠 비 티 에프 어, 아, 그거 그 앨범을 정말 좋아하는데 그 앨범 커버랑 카니에랑 얼굴 섞어가지고 여기 승재 형이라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형이 해주셨습니다.
Dark Fantasy.
이.
Woogie 형 첫 타투?
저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앨범 그 Musiq Soulchild.
Musiq Soulchild. Wow wow.
너 제일 좋아하는 앨범 내 앨범 아니었어?
아니 그거.
Golden도 한번 가보죠.
네. 저도 몇 개 있는데 여긴 파도 웨이브 웨이브고 저는 인생이 파도 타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 결혼 손가락에 music인데 뭐 음악이랑 결혼을 하.
넘어갈게요. 해시태그 심폐소생술. 깡 리믹스 영상에 달린 댓글. 정확한 댓글은 기억이 안 나는데 대부분의 글들이 다 재범, 박재범 대단하다 약간 이런 거였어요.
아 근데 또 이제 우리 다, 다 이제 여, 각자 역할을 했죠. 근데 아무래도 이제 제가 오랫동안 활동을 했으니 친근하니까 제 언급이 많았겠죠.
아, 근데 형이 이제 후렴구를 불렀는데 후렴구가 너무 또 맛깔나게 형의 스타일대로 어, 트렌디하게 불러가지고.
네네. 아 그리고 그것도 있잖아.
어,
아, Haon이 bulk up 했노.
맞아. Haon이 bulk up 했노. 우리 Haon이 우리 Haon이 bulk up 했노.
많이 봤으니까. 그리고 약간 그런 것도 많았어. 아, 비 나오니까 다들 난쟁이 같다.
아 맞아. 다음 해시태그 flex.
Flex.
자기 최고 flex 아이템.
다 가져오시는 줄 알고 부랴부랴 가져왔는데 엘피거든요. 제가 저와 친구들이 요즘 city pop에 빠져있는데 누구야? city pop의 대부 타츠로 야마시타의 For You라는 왜 특별하냐? 네, 더 이상 생산이 안 되고 당연하지만 엘피가 프린트가 되어 있습니다.
혹시 그 노래 I'll do this for you.
나나나.
아니야?
와!
이렇게 돼 있어.
진짜 예쁘다.
예쁘죠?
진짜 예쁘다. 와, 예쁘다. For you, for you.
노래가 되게 좋아요.
I'll do this for you.
이게 이제 저의 요즘 최고 보물이죠.
그 노래 아니야? I'll do this for you. 아니야?
여기 옆에 BIGNaughty 군도 뭐 갖고 온 것 같은데.
앨범인데 이게 둘 다 사인이 돼 있는데 시미트와이스님 사인까지 있어서 되게 희귀한데 이걸 이제 중고나라에서 샀고요.
어.
나 시켜, 나 시켜. 저는 이거 너무 커가지고 이렇게 근데 액자인데 이게 메시 친필 사인 유니폼인데.
어 진짜?
네, 작년에 펩시 콜라의 ambassador로 활동했었는데 펩시의 광고 모델이 메시여가지고 펩시 측에서 이렇게 스페인에서 메시를 펩시에서
메시 사인을 해가지고
저걸 입으면 옷 몸에 메시가 나.
그리고 여기 메시를 해가지고
그리고 그게 바로 갱시.
우리 또 기록을 갱시. 신고이지.
진짜 자주 쓰는 거라 다 알 건데 구찌 선글라스거든요.
구찌.
원래라면은 이게 flex가 아닌데 이게 무슨 사연이 있냐면은 투어 가가지고
편집되는 거 아니죠 이거?
길 가다 주웠대요.
잃어버렸거든요 이거를.
네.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진짜 너무 좋아해가지고 똑같은 걸 하나 더 샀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네.
그 다음 기대된다.
와.
이게 뭐야?
아, 나 있어. 나 flex 할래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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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는 강혁 리복 안 나온 신발인데요. 네, 강혁 그 디자이너 형이 오늘 선물해줬어요. 강혁의 지문 생기니까 oh yeah 만지지 마.
해시태그 최애곡.
어, 나는 그 하이어뮤직 compilation이 제 최애 최애 앨범이에요. 정말 피땀 눈물 흘리면서 저희 다 같이 만들었고
되게 재밌게 만들었고.
네네. 삼 주년 기념해가지고 새 멤버들이랑 같이 다 같이 compilation 작업도 하게 될 줄도 몰랐는데 되게 하고는 싶었지만 되게 이제 의미 있는 앨범.
삼. 하이어뮤직 삼 주년 뭐 하이어 삼행시. 자, 휘민 바로 갑니다. 하나, 둘, 셋. 하.
하지마. 오. 이. 이. 이거 재미없어.
오. 어.
어이가 없네.
오. 삼 년 동안 있었던 친구들의 약간 좀 그 소감들을 짧게. Woogie, 뭐 구비룽, 식케이, 그리고 ph1 맞지?
저는 이 년까지만 삼 주년이 올 줄은 몰랐는데 왔네요. 네.
이제 삼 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갈 줄 몰랐고 삼 년 안에 이 정도 성장했을 수 있었을까라는, 아마 삼 년 전에 그 질문을 했으면 이 정도까지 저희가 커질 줄 몰랐을 거예요 아마. 네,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 이게 또 특히 그 시작 멤버 플러스 새로 들어온 친구들도 보면 너무 멋있고 잘하고 또 회사 크기도 커졌고 뭐 저희 활동도 그렇고. 아, 진지한 얘기하잖아. 네, 그래서 아 너무 좋아요. 자, 다음 누구야?
네, 그 삼 년 동안 되게 재밌었고 저희가 이제 재계약 시즌이 다가오는데 네, 네, 아직 안 했어요. 조만간 네, 재밌는 소식으로 <laughs> 찾아뵙겠습니다.
다들 각자의 자리에서 너무 열심히 해줘서 너무 고맙고 너무 멋있는 것 같고 재범이 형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더 재밌는 멋있는 좋은 음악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네요. 네, 감사합니다.
그냥 모든 분들한테 다 감사하고요. 하이어뮤직 스태프분들 다 감사하고 아티스트분들 다 감사하고요. 재범이 형도 고맙고 저한테도 고맙고요. 더 열심히 해서 재밌는 일 많이 할 거예요.
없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하이어뮤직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저는 오늘 우리 단체 사진 샷 보고 되게 멋있었어. 그래서 이 그림이 저는 이제 여기까지 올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여기까지 그 오는 길이 과정이 엄청 힘들고 되게 어, 끈질길 줄
울지 마! 울지 마!
그러니까 끈질길 줄 알았는데 그래서 그걸 다 잘 버텨서 잘 견디고 이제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아티스트들도 그렇고 해서 여기까지 온 게 되게 좋고 어, 자랑스럽고 대단하고 앞으로도 되게 기대가 돼요. 솔직히 얘기하면. 다음!
해시태그 가장 높은 곳. 나에게 가장 높은 곳.
그러니까 가장 기분 좋을 때인 건가? 생각하셔도 돼요?
아, 다양하게 생각해도 돼. 지금, <laughs> 지금 그 어쨌든 코로나 때문에 공연을 많이 못 하잖아요. 공연했을 때를 많이 추억하게 되는 시기인데 하이어뮤직이 전체 멤버들이 다 같이 무대에 올라가서 단체곡 부르고 이렇게 사람들이 막 열광하고 그럴 때가 저한테는 가장 높은 곳인 것 같아요. 왜냐면 그냥 제일 기분이 행복해요.
무대 위.
그리고 든든하고 힘, 힘을 받아요. 혼자 하는 것보다 다 같이 서 있을 때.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마지막 안녕.
안녕.
군대 가는 민식이도 안녕하고.
뭐야 나. 네, 안녕하세요. W 구독자 여러분. 떠둥이 편집자님이 떠둥이들, 우리 떠둥이들. 저는 곧 군대를 갑니다. 잘 갔다 올게요. 잘 갔다 올게요.
잘 다녀오세요.
킹 쉣.
그리고 우리 이제 compilation 많이 사랑해 주시고
네.
네.
그리고 각자 다 이제 개인 활동도 많이 활발하게 하니까 다들 관심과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합니다.
네.
여러분, 우리 사진도 멋있게 나왔으니까
네.
네.
많이 어, 가서 보시고 W 매거진 파이팅, 그리고 하이어뮤직 파이팅, 그리고 민식이 잘 다녀오시고
응.
Yes sir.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리고 W
감사합니다. 유튜브 좋아요와 알람 설정, 알림 설정.
구독, 알람 설정.
하이뮤직!
R Music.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